안녕하십니까. 충성! 오늘 학교 수업이 있어서, 대학원 수업이 있어서 오월 십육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부산일보 열한 시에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빨리 끝내겠습니다. 오늘 빨리 올려야 되니까. 어, 오늘같이 빨리 끝낼 때는, 어, 신문 칼럼 위주로, 사설 위주로 후다닥 하겠습니다. 자, 일면. 예, 부산국제영화제 문제가 심각합니다. 사설에도 나와 있거든요. 음, 인사, 인사 문제죠. 예, 이상한 집행기관을 하나 더 만들어서, 어, 기존의 집행기관의 이용관, 어, 이용관 집행위원장이, 아, 이럴 거면 난 사퇴할란다. 그래서 이제 이용관을 다시 말린다. 이런 내용입니다. 부산교대 평의원회, 부산대와 통합한, 이게 평의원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볼 필요가 있어요. 참석자 십일 명의 전원, 이 십일 명의 학생들은 다 빠졌다는 거죠. 교수 오 명, 본부 처장 두 명, 교직원 두 명, 학부생 이 명, 조교 일 명, 대학원생 일 명으로 구성되는데 학생 대표 이 명이 불참했다. 왜 학생을 두 명밖에 안 두는 거죠? 대학원생도 한 명. 적어도 과반수는, 아니, 그러니까 이분의 일 동수는 돼야 되죠. 부산 동서 고가로 철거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이걸 공원으로 하느냐, 그대로 냅두느냐. 철거, 철거 비용은 천억이 드네요. 넘어갈게요. 에, 빨리 빠르다. 아, 자, 롯데, 잠시만요. 롯데, 그 롯데가 흥행이죠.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암표가, 암표를 팔려, 안, 파, 계속 암표 문제가 생기네요. 어, 엄격하게, 엄격하게 제한할 예정이다. 제한 못하죠. 부울경 내일까지 초여름 날씨 봅시다. 어, 부산에도 제일 높은 기온이 이십육 점 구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폭염 경보시 어린이 노약, 특히 노약자를 조심해야 돼요. 어, 에어컨 다른 사업을 해줘야 됩니다. 넘어갈게요. 반성도 타개책도 없다. 위기의 부산국제영화제. 동서고가로의 미래에는 동서고가로. 야, 이거를 두 면이나 다루네요.
두 면이나 다르네. 어, 엄청 자세하게 위에서 본, 어, 조망도랑 그 다음 제 매핑, 어, 좋네요. 넘어갈게요. 정치면입니다. 이재명 스스로 물러나야? 코인원 부실 대응, 위선 끝판왕의 국민 분노. 정작 국민한테 지지를 못 받는 당은 십 퍼센트 지지를 못 받아요. 국힘이랑, 국힘이랑 민주당 지지율이 십 퍼센트 차이 나요. 민주당 십 퍼센트를 앞섰는데 이런 식의 기사를 내면 뭐 국힘이 뭐 살아날 것 같습니까? 전혀요. 어, 전혀. 전혀 살아나지 않습니다. 전혀 그 살아날, 어, 국힘이 이런 식으로. 자, 답이 뭐냐? 답이 뭐냐? 여기에 민주당의 답변은 뭐냐? 간호법 거부권을, 어? 어? 이제 거부권 행사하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이 여기에 대해서 차라리 대통령실, 대통령직을 거부해라. 누가 말했어요? 민주당 박광온 원내대표예요. 어, 어. 대통령의 반복되는 거부권 행사는 입법 무시이자 국민 모독. 이걸 조심해. 이제 지지율 더 내려간다 봐요. 간호사들 다 뛰쳐나왔어요. 예. 간호사들 다 뛰쳐나왔어요. 자, 주말 저녁 멈춰선 사십 년 전통차 사설로 다룹니다. 자영업 카페 이 점 오 배 늘었다. 예식장은 반토막 났다. 넘어갈게요. 직장 내 괴롭힘 막자. 어, 이거는 모든, 어, 어디선지 다 해야 돼요. 이거는. 사회면 좋은 거 많습니다. 이런, 이건 조례로 할 때는 법률로 해야 되는 문제인데. 갑시다. 자, 튀니지, 그러니까 투르키에 어, 대선 주목이 됩니다. 국제면. 오늘부터 전기가스 오 점 삼 퍼센트 동시에 오르네요. 자, 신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 에너지, 어, 보급이 돼야 됩니다. 넘어갈게요. 한, 어, 예탁원 부산에 있죠. 어, 여기에 수장이 바뀌었다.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오늘은, 오늘은 안 됩니다. 예, 오늘은 이걸 하나하나 못 읽어드립니다. 스포츠, 골프가 나왔고, 맨유의 맨시티, 첼시 참전, 김민재 영입을 하게, 왜냐 이 사람 수비수거든요. 이런 수비수가 없다는 거예요. 십이 날씨, 사랑과 이웃.
한국기자협회 광주 오일팔 민주 참배했네요. 이제 내일이, 아, 모레, 모레가 오일팔이죠. 모레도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왜냐면 내가 수업을 해야 돼서, 수업을 들어가야 돼서 모레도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예. 좀 분, 어, 오늘은 좀 이렇게 좀 프리하게 갈게요. 어, 프리하게. 보자, 십 분 컷 가능하겠네. 그 대신, 아, 어, 칼럼이랑 사설은 강하게 내가 다 읽어드릴게요. 자, 부모 따돌림 하다 학대입니다. 이게 뭐냐? 부모 따돌림 이게 뭐냐? 면접 교섭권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양육권이 있는 부모가 양육권이 없는 부모에 대해서 면접 교섭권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피양육자, 즉 자녀한테 양육권 없는 부모를 따돌림 시키는 거예요. 저 사람 만나지 마라. 또 양육권 없는 부모한테는 뭐라 하느냐? 당신이 오면 가정이 흐트러진다. 어, 이렇게 해서 가스라이팅을 당한다 적어놨네요. 친부모한테 알리지도 못해. 자발적으로 면접 교섭권을 거부했다는 거짓말이다. 부산 부모 따돌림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어, 과태료만 내려줘요. 면접교섭권 이런 식으로, 어, 잠탈해도. 보자. 뭐, 봅시다. 외국에서는 이런 세뇌와 조종의 결과인지 부모님 따돌림 행동 유형을 규정했다. 영국의 경우 양, 양육권을 변경하게 해준다. 외국이 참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언제 이런 게 다 정해놨을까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문제는 외국 사례에서 이미 경험한 외국 사례를 가져와서 외국의 것을 가져와서 해결해야 되는 거죠. 교정시설 이전 입지선정위원회 해법되길. 네. 님비 핌피란 단어가 나와요. 여기 이제 어, 사회 시간에 배운 이 말들이 이제 나와요. 사상구, 부산구치소, 강서구, 부산교도소 칠십삼 년, 칠십칠 년 건립됐는데 이걸 옮기는 게 이십, 옮기려 하는 게 이십 년 동안 어, 정체됐다. 뭐 제일 심각한 거는 여성의 그 수용률이 백팔십오 점 육 퍼센트네요. 백팔십오 점 육 퍼센트. 어, 개선이 시급합니다. 입지선정위원회로 한번 해결, 해결할 수 있을까? 통합, 한번 통합해서 갈까? 일단은 이, 이, 이 사회부 차장께서 적은, 어, 내용은 지역 주민에 대한 과감한 지원책을 하자. 음.
과감한 지원책을 먼저 토론하자. 이게 답이 될 수도 있다. 자, 어, 부산국제영화제, 어, 칼럼 나왔죠. 다이빙, 다이빙벨 사태 후에 어, 최대, 어, 이, 그, 그게 외압이라면 이거는 내압이다. 어, 내, 내환이다. 음, 임시총회 운영위원장 네 사람 심기, 임시총회 안건 공지가 늦어지는 문제점. 그래서 돌연 사의를 표명했죠. 허문영. 어, 공동 집행위원장 체제에 대한 반발. 이 공동으로 어떻게 해요? 어, 수십억 지원이 된대요, 나라에서. 공동으로 어떻게 해요, 이걸. 이사장 일 인에게 과도한 권한이다. 이제 공모로 해서 뽑자. 지금 오티티, 온라인 동명, 어, 어, 동영상 서비스, 서비스 때문에 사, 여, 어, 영화 산업이 위기잖아. 그런데 안에서 이 지랄을 한다. 어, 안 된다. 어, 어, 빠르네요. 어, 구 분, 구 분 오십일 초. 오케이. 어. 동해안 잇단 지진 발생. 야, 근데 중요한 게 뭐라요? 중요한 게 뭐예요? 어, 이, 규모 이 점 영 미만의 삼십육 차례 지진이 발생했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단층 조사가, 단층 조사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이런 게 아니면 돈이 엄청 드는데, 뭐, 할 필요 있나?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일본한테 뒤지는 거예요. 지진 문제를, 어, 이렇게 <clears throat> 동해안은 고리, 세울, 월성, 한울 무려 십팔 개에 이르는 최대 원자력 발전소다. 또한, 어, 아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원전 밀접 지역이죠. 어, 어, 단층 조사 신속히 수행해라. 어, 어. 답은 이거밖에 없죠. 잠시만요. 음. 자, 십 분, 십 분 컷이 가능, 가능하겠네요. 어, 자준 노후 전동차, 그러니까, 어, 부산 지하철 일, 이 호선에만 대한 얘기인데요. 예. 부산 지하철 관련 내용인데, 어, 하루 구십만 명이 지하철을 탄다네요. 부산 도시철도 중앙역에서 다대포 해송역 사이 십팔 개역 구간 양방향 전동차 운행 탈선. 어, 이럴 수가. 십육 퍼센트 교체율이, 노후 전동차 교체율 십육 퍼센트예요. 이거를 이십오 년 동안 한 대로, 음, 완전 뭐 뽕을 빼먹네요. 이십, 오래, 억수로 오래된 걸 이십오 년 동안 타네요. 어, 중요한 게 국십이 지원이 절실하다. 왜 지원 안 해주는 거예요? 예. 다행히 비상운행 중에 이런 일이 일어나서 다행인데, 자, 어, 부산시장 일 호 공약 십오 분 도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이걸, 이걸 하려면 노후 자동차들, 노후 전동차들 다 바꿔라. 예, 오늘 여기까지요. 예. 충성! 편안한 밤 되십시오.